새 건데요?
오, 새 건데, 아, 오늘 그 우리 교육받으러 갈 때, 아, 우리 바르게 살기 운동본부에 그 신영구 위원장님이 있어요.
네.
신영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신형구 대표님?
단톡방에.
예, 단톡방에 있죠. 늘품 부동산 대표님이신데, 아, 또 이렇게 또 귀한, 바퀴 달린 거, 세 발이 아니라 네 개 닦다 보니 중심이 잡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흙을, 예, 그 흙을 두 발이 있고 저 보조가 있다 보니까 세 발은 넘어지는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죠?
네.
예.
여기 좀 탈까요, 제가?
아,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기 이걸 갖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 흙을 갖다 운반해서, 예, 그죠?
여기를 화단으로 이렇게 꾸미면
너무 이쁠 것 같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흙을 꾸미고, 여기 이제 그 넝쿨 그런 것을 좀 하려고 하고, 이곳이 이제 그 옆에 어린이들이 할 수 있는 그 도구들입니다. 저기 스티브 팜파티 농원에서 이렇게 좀 후원해 준 것을 우리 곰돌이 촌장님이 한 트럭을 사왔어요. 예, 꿈쟁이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다슬기잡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추 같은 거 심었는 것들, 그 자연용품들, 또 이제 곤충 관찰하는 것들, 뭐, 한 개 특별하게 선물 줄 테니까, 뭐, 애기가 있어야, 아, 애기 있죠? 손주.
손주가 두 명이니까
두 개 정도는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기,
뭐야? 이런 장식장이 쓸모가 있.
괜찮죠? 아, 예, 그것은 우리 저기, 우리 그 수수한 카페 행복한 돈가스 아시죠?
네.
그 정선희 천사님이 아주 저걸 잘 잡아요. 당근에서 당근이하고 잡아주신 거거든요. 가격도 저렴해요. 2만 원 주고 샀고, 운반은 우리 곰돌이 촌장님께서 운반을 해주셨습니다.
아유,
그래서 이곳이 여러 천사님들이 함께 가꾸는 공간입니다.
네.
자, 오늘도 이렇게 바쁘신데도 수동도 방문해 주시고, 아, 또 오늘 같이 교육도 받고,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이렇게 오신 소감을 수동에 있는 많은 천사님들한테 인사 한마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동에 계신 분들 예쁜 꽃 많이 가꿔서 행복한 23년인가요? 22년? <laughs> 헷갈리네요.
뭐가요? 뭐가요? 뭐가?
올 한 해가 되세요.
아, 예, 그렇죠. 나이가 먹으면 이게 모르는 거죠.
세월 가는 줄 모르고 삽니다.
요새 연세가 좀 드셨죠?
많이 먹었습니다.
많이 먹었어요?
<laughs>
아, 그죠. 요새 누가 할머니라고 합니까? 예. 자, 손주가 지금 몇 살이죠? 큰 손주가?
중학교 1학년이요.
큰 손주가 벌써 그렇게 컸어요? 어이구, 옛날 같으면 백발 할머니가 됐을 텐데. 야, 천사님은 역시 틀리네요. 아, 자, 감사합니다. 수도.
네.
예, 들어오세요. 예.
저거 조금 얻어가려고.
어떤 거? 뭘?
저기 저 배양토 있네.
배양토가 어디 없을 텐데? 신야동산. 예.
어디서 오셨어?
예, 수원에서.
어나.
수원에서 좀 뭐 먹거리 좀 챙겨서 왔다고. 아, 이렇게 또 오빠 챙겨준다고 왔습니다.
아이고.
예.
이쁘네, 오빠 닮았네.
예. 할머니야, 저기도 할머니. 예.
할머니.
예, 젊은 할머니.
<laughs>
<laughs> 예.
아니, 국화를 좋은 거로 왔어.
늘 이렇게, 예. 뭘?
국화.
국화? 오!
그래가지고 꽃꽂이 하려니까 이게 좀 돼.
예. 아, 국화. 국화 이쁘지? 여기다 심지 뭘.
아니, 여기 지금 안 돼.
안 돼요?
뜻이 텐데서 뿌리 내린다면 옮기시고.
어. 아, 이건 저건 되는데 지금 흙이 없어.
이 흙이 좋거든.
예, 그때 다 써가지고 없네.
여기 파란 거에 봉지에 좀, <laughs> 누가 저기 화분을 저 한쪽에다 모아놨네?
내가 이렇게 넘어갔어, 이렇게.
아, 보기 좋게? 예?
아까 운동 갔다 오다 보니까 넘어갔어.
아, 넘어갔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구나. 예.
3층 이렇게 안 해도.
그래요. 멋지게 국화 이쁘게 좀 가꿔주세요. 예. 여기 보셨어? 전부 다 꽃잔디 심은 거? 다 봤죠? 예, 물을 오늘 아침에 내가 출장 갔다 오는 바람에 못 했거든? 매일 물 줘야 돼. 예. 그래요. 들어가세요. 국화 이쁘게 잘 가꿔주세요. 가을에 좀 보여주세요. 예. 5일날, 예, 식목일날 이렇게 심었거든요. 자.
실개천이 여기예요?
아, 맞아요. 실개천이 거긴데요. 굉장히 여기가 지저분했거든요. 쓰레기를 다 한 10봉지 이상을 다 주웠어요. 조금 더 가꿀 겁니다. 예.
예쁘게 꽃 다 심었고 꽃잔디 이게 다예요?
꽃잔디가 거기도 있고요. 지금 이제 여기 보이죠?
저기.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쪽에. 양 돌에 이 꽃잔디를 우리 다 이렇게 가꿨어요.
아,
그래서 저 돌틈 사이에 전부 다 꽃잔디를 다 심었습니다. 사이사이에. 예, 좀 이제 흙이 부족해서 마침 우리 신영구 위원장님께서 저 구루마를 사오셔가지고 열심히 이제 제가 이제 흙을 날려야 됩니다. 어디에서? 저 산에 가서 이제 퍼서 날려야 됩니다.
산에 가서.
그러니까 운동도 되고 너무 좋아요.
너무 그래서 운동이 아니라 노동인 것 같은데.
예. 노동이, 뭐 노동이 아니라 그냥 기쁘게 하면 되고, 공룡 봐요, 공룡. 우리 이의원 회장님도 이렇게 사다 주셔가지고 공룡이고, 여긴 다알리아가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어요.
아, 공룡.
다알리아 많이 심어졌고, 요건 작약이에요. 작약. 생겼죠? 카라, 이름이 카라래요. 근데 그게 굉장히 비싼 꽃이에요. 자, 하여튼 이렇게 수동을 방문해서 감사합니다.
사세요.
김금숙 천사님, 반갑습니다.
네. 아, 그만하세요.
오늘 또 이렇게, 마을 공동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또 이렇게 픽업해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또 교육도 같이 이렇게 들었는데, 좀 어떻습니까? 한번 그 수원에서도 마을 공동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수원으로 이사 좀 오시죠.
수원으로 제가 이사 가야 되나요?
네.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지원을.
<laughs> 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김금숙 천사님께서 하시면 너무 야무지게 잘할 것 같아요. 수원의 지구마을 가꾸기 해서 공모사업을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아까 우리 길건식 대표님은 아드님을 한번 그걸 추천해서 한번 가서 제가 아드님을 만나고 그 지역도 이제 지구마을 가꾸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수동을 통해서 전국 방방곡에 이 지구마을 가꾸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김금숙 천사님을 적극 추천합니다.